눈 돌아갔어.
자, 우선은 일 다시 사 번.
는
일 다시 사 번은 열일곱 개.
맞았다.
저 사십이 개가 나왔는데?
열일곱 개.
사십육 개라고요?
사십이.
자, 볼게요. 세 범위, 세 수의 범위에 공통으로 속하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냐 물어봤고, 지금 범위가 세 개죠?
아, 더했구나. 네.
네. 그 범위 세 개를 수직선에다 표시하면 바로 답이 나올 것 같아.
아, 참 어렵다.
일단 첫 번째, 몇 이상?
이십 이상.
그치? 그럼 일단 이십 이상이니까 여기 색칠이 되겠지?
네.
그리고 나서 요렇게, 이게 지금 조건 일이죠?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몇 미만?
사, 오십사 미만.
오십사 미만. 그럼 뭐 어딘가에 이렇게 오십사가 있을 거고 색칠 안 하겠지?
네.
이게 뭐야? 조건?
이.
어, 조건 미만? 조건 이, 요렇게. 그 다음에 뭐 초과 뭐 이하?
삼십육 초과 칠십구 이하.
그치? 그럼 요 사이에 삼십육이 있을 거고 바깥에 칠십구가 있을 거고 둘이 연결을 한 게 뭐야? 조건?
조건 삼.
삼. 그치? 근데 삼십육 초과 칠십구 이하. 색칠 안 하, 색칠해야 되는 건 알고 있으니까. 겹치는 범위가 있죠?
네.
숫자 뭐부터 뭐까지 겹쳐?
삼십육에서 오십사.
그치? 숫자만 보면은 삼십육에서 오십사가 겹치잖아? 그럼 여기가 숫자 있다, 겹치는 숫자 있다는 건데 저거 삼십육 뭐야?
초과.
초과. 그 다음에 오십사?
미만.
그치? 그럼 이 범위에 숫자가 몇 개 있냐 이거죠? 몇부터 몇까지야?
삼십칠부터 오십삼까지.
그치? 이거 개수 어떻게 세?
빼고
빼고 일을 더해요.
빼고 한 개 더.
그치? 여기서 개수 셀 때는 두 수를 빼고 뭐 하자?
한 개 더한다.
그치? 왜냐면 삼십칠이 제외되니까 다시 더해야지?
음.
그래가지고 몇 개?
열일곱.
아, 네.
아, 그렇구나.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뭐 사십, 사십일 이러면은 하루 다 가.
예?
저 뺄셈을.
어?
아, 아니에요.
아, 네. 자, 그
뺄셈을 어.
이십사 번 백 퍼센트.
이 다시 사 번, 아, 이건 맞지.
이건 못 맞는데요?
못 맞을 것 같아.
이십오 명 이상, 이십팔 명 이하.
아, 삼십일 명이었어.
그 자릿수는 맞았어요.
이십오 명 이상, 이십팔 명 이하.
이십 명 이상, 이십사 명이 안 돼.
아, 일곱 대 적어도잖아. 생각 안 해?
네?
안 하냐고.
왜 이십오 명?
그래서 그걸 보려고요.
왜냐면은 일곱 대가 안 되는데 여섯 대부터는.
그럼 이십오 명인데 왜 일곱 대를 빌려요?
자, 볼게요.
적어도잖아.
한, 한 반.
반올림 했으니까
볼게요.
네.
알았어, 알았어.
아, 그냥 봐.
자, 볼게요. 윤찬이네 학교 다섯, 아, 오 학년 학생들이 한 대에 스물네 명씩 탄대요.
네.
근데 역사 탐방을 가려고 하는데 오 학년 학생들이 모두 타려면 버스가 적어도 일곱 대 필요하대. 그럼 야, 한 반, 한 대에 한 반만 타라는 보장은 없잖아.
어?
오?
맞아요.
그치? 어, 한 반, 한 대에 한 반만 타라는 설명이 없어.
맞아요.
섞여서 탈 수도 있는 거야. 그런 말 없으니까. 근데 오 학년은 일 반부터 육 반까지 있고 각 반의 학생 수가 모두 같을 때 윤찬이네 반 학생. 그러니까 한 반 학생이 몇 명 이상 몇 명 이하냐 이거야.
스물넷.
그럼 전체 인원수 범위를 구해가지고 니네 각자 반으로 들어가 해야 돼요. 어?
네.
그래서 일단 전체 인원수 범위 좀 구합시다.
자가
전체 인원수 범위. 이거부터 구하자. 자, 총 몇 대 필요하다고?
열일곱 대.
일곱 대.
일곱 대 필요한 거야. 그러면 뭐 일단 일곱 대 꽉꽉 안 찰 수도 있잖아?
네.
근데 그럼 여섯 대 인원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돼요. 에?
안 돼요.
안 되지 않아?
안 되는.
여섯 대 인원은 안 되는 거야. 몇 명 더 많아야 돼?
한 명 더.
몇 명? 한 명 더.
그치? 한 명만 더 많으면은 야, 니 혼자 저거 일곱 대에 타 하면 되잖아.
네.
그쵸? 그럼 여기에다가 어?
혼자 하던 아니.
여기에다가 한 명 더 많으면 얘네는 여섯 대에 꽉꽉 태워. 얘 혼자 한 대에 타는 거야. 그럼 일곱 대니까 두 명일 수도 있지.
아, 두 명일 수도 있어요? 두 명.
일단 그래서 이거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좀 계산합시다. 여섯 대 인원 어떻게 구하는데?
이십사 곱하기 육 나누기
사 곱하기 육.
나누기 말고 더하기 일.
에? 아, 에?
어.
응.
어?
아, 인원!
어, 인원, 인원.
죄송합니다.
전체 인원, 전체 인원. 자, 이거 계산하면 몇 명이니?
백사십오 명.
백사십오 명.
그러면은 일단 백사십오 명 이상이야. 전체 인원수가.
네.
아, 네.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일곱 대를 꽉꽉 채우면 되는 거잖아.
돼요.
여덟 대만 아니면 되잖아.
네.
네.
그러면은 그냥 일곱 대 인원을 구해가지고 이거 이하라고 해야 돼? 미만이라고 해야 돼?
이하.
어, 이거는 이하겠죠? 여기까지는 다 포함해도 되니까. 그럼 몇 곱하기 칠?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칠.
응, 그럼 이거 몇 명 이하?
백육십팔 명이야.
육.
어, 백육십팔 명 이하. 그럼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면 전체 인원수는 전체 인원수 범위는 뭐 이상 뭐 이하?
백육십오 명 이상 백육십팔 명이요. 백사십오 명.
백사십, 어, 백사십오 명 이상 백육십팔 명 이하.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이거는 이해되죠?
네.
네.
여기까지는 다 맞지 않았어?
네, 맞아요.
네.
어, 그쵸? 근데 문제는 우린 뭐 구해야 돼? 몇 반?
윤찬이.
그치? 윤찬이네 한 반 인원. 그래서
이게 삼 번 아니에요? 이 번이에요.
아, 이 번이 아니라 요거 대괄호로 할게요.
네.
에이, 뭐야.
어, 한 반 인원수 범위 요거 구해야 돼. 자, 얘들아, 이거는 전체 인원이고 우리는 한 반이야. 한 반은 몇, 몇 반을 나누면 돼요?
여섯 반.
여섯 반.
그치? 그러면 한 반 인원수라고 하니까 전체 인원을 몇으로 나눠?
나는 육.
그치? 나누기 육, 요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나누기 육, 여기에다가 나누기 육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래서 자, 가장 적을 경우 몇 나누기 육?
백사십오 나누기 육.
나누기
그치?
이게 안
백사십오 나누기 육. 근데 이게 안 되잖아.
백사십사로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자, 일단 해봐. 몇에서 몫이 끝나? 나눠보면?
이십, 이십사.
이, 이십오. 이십오, 아, 이십사에서 끝나요.
이십사에서 끝나죠?
네.
그러면은 이십사 명이라고 치고 다만 남지.
네.
몇 명 남아?
한 명 남아서 그 한 명 더 하면 되잖아요.
한 명 남지. 어, 그치. 왜냐면 이 한 명, 야, 니 딴, 딴 학교로 전학 가 이럴 순 없는 거잖아. 여기도 그냥 얘 포함해서, 어, 얘 포함해서 이거 이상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야.
너 혼자 알아서 타고 와.
그러면은 최소 몇 명 이상이 돼요?
이십오 명.
이십오 명 이상.
그치? 왜냐면 한 명을, <clears throat> 저 뭐야, 한 명을 전학시킬 순 없으니까. 그래서 가장 적은 범위는 스물다섯 명 이상이 되는 거야.
칠오. 네.
이거는 됐죠, 이제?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누기 육?
백육십팔 나누기 육.
백육십팔 나누기 육.
그치? 그럼 이거는 나눠 떨어져요?
아니요?
네, 이건 나눠 떨어져요.
네, 아, 그, 아, 그렇네요.
나눠 떨어져요?
맞아요.
몇 명?
네, 스물여덟 명.
이십팔.
그럼 스물여덟 명이니까 이거는 뭐 이하?
이십팔 명 이하.
이십팔 이하.
음, 이십팔 명 이하. 그래서 한 반 인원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오 명 이상 이십팔 명이요.
이십오.
그치?
와?
이십오는 맞았는데 이십팔이 틀렸어요.
야, 오히려 이십팔을 맞고 이십오가 틀려야 되는데 왜 그랬을까?
아니, 일곱 대가 아니라 저번에 약간 그 적어도라는 말을 생각을 안 해가지고 여덟 대까지 구했다가.
이십팔
저런. 자, 근데 여기는 헷갈릴 수 있지만 여기는 맞춰야 돼.
네.
네.
아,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실익에 당했어요.
재준이 그럼 이해됐어?
네.
아, 그래요. 자, 대표 삼 번.
답이 나왔는데.
는 여섯 개. 근데 왜 여섯 개가 나왔는지 약간의 팁도 드릴 겸인데 너네 아마 팁이 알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는 개념 유형도 한 사람들이니까. 자, 예.
리얼 A반.
십의 자리 숫자는 이 이상 사 미만, 일의 자리 숫자는 육 초과 구 이하인 자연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오,
만들 수 있는 두 자릿수는 모두 몇 개인가요?
와.
일단 몇 자릿수 만들어?
두 자릿수.
두 자릿수. 그래서 일단 단서를 좀 정리하고 거기 네모 채워볼게요. 십의 자리 범위는 어떻게 돼요?
이 이상 사 미만.
이, 삼,
<laughs> 이 이상
네, 뭐야?
사, 미만.
사 미만. 그럼 뭐뭐 돼요?
이, 삼, 삼.
이,
그치? 이, 삼.
이, 삼은 육 해가지고 여섯 개.
오케이.
와, 판타스틱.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뭐? 육.
육 초가 구이야.
육, 팔, 이,
구야.
그럼 뭐뭐 돼요?
칠, 팔, 구.
칠, 팔, 구.
칠, 팔, 구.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단서를 정리합시다. 거기 사실 나와 있긴 하지. 자, 십의 자리 숫자는 뭐뭐 된다고?
십의 자리 숫자를 만들면
이, 삼.
어, 이, 삼.
이십칠이 아니고.
어? 네. 자, 이거는 나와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예.
자, 일의 자리 육 초과 구 이하라며?
네. 칠, 팔, 구.
그럼 빈칸에 뭐 써요?
칠, 팔, 구.
칠, 팔,
팔,
그치.
구.
구.
칠, 팔, 구. 칸에다가 자기 책에 적혀 있으면 되고. 그래서 이거들 가지고 숫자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 거잖아? 일단 십의 자리가 뭐일 때?
이일 때.
일 대
그치. 십의 자리가 이일 때. 해보자. 이십?
이십칠, 이십팔,
어.
이십팔,
이십구.
오케이. 또 십의 자리 뭐일 때?
삼일 때.
삼일 대
십의 자리가 삼일 때 시작!
삼십칠,
삼십칠, 삼십팔,
어.
삼십팔, 삼십구.
어.
삼십구.
오케이. 그래서 어 이거 다 쓰는 거였네?
눈빛이 아련해.
그럴 수 있지.
아, 진짜 봐봐요.
자, 일단 이것만
저게, 저게 아련하냐고.
이것만 세도 일단 답이 몇 개예요?
여섯 개.
여섯 개.
네, 여섯 개이고. 얘들아, 이거 제일 쉬운 팁이 뭘까? 알 것 같아, 너네.
이, 삼은 육.
그치? 두 개씩 몇 가지?
세 개씩 세 가지.
두 개씩 세 가지.
그치? 그래서 이거 가지수만 파악이 되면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씩, 어, 맞아.
곱해요? 그래요?
세 가지 해서 이 곱하기 삼 하면 육 나와요. 아이고.
이 곱하기 육 뭐예요? 근데 저 그냥 저기 이랑 맨 처음에 이랑 삼이길래 이, 삼, 육 장난으로 한 건데 맞았네요.
지랑
어, 맞았어.
<laughs>
이거 개념 유형에서 했었는데.
그래요?
개념, 유형, 개념,
오.
책 어, 안 버린 사람.
유형, 개념,
저요!
저요.
유형, 개념, 유형, 개념, 유형, 개념, 유형, 개념, 유형.
집에 가서 펼쳐봐. 이거 똑같은 거 있어.
네.
숫자만 바꿔가지고.
개념, 유형.
적을 시간 필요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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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
그럼 넘어갈게요.
제가 한번 지어봐도 되지 않을까요?
다운이.
개념, 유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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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 유형.
재미없어.
영상에 다 담겼다.
어, 안 돼. 다운이.
시, 시윤이가 영상 보면서 얼마나 웃을까?
아니.
좋다. 자, 사 다시 삼 번은 만 팔천구백구십, 만 팔천.
아,
네?
만 팔천구백구십, 만 팔천.
네? 만 칠천 아니에요?
거짓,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 다시 봐봐요.
다시 봤어요. 만 팔천구백구십, 만 팔천.
올림이잖아요.
어.
반올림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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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올림 했는데 만팔.
말이 돼.
그럼 만 구천이 되잖아요.
문제를 해석할게요. 어, 그 얘기 할 거야. 봐봐. 다음 다섯 자리 수를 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랑 반올림하여 천에까지 나타낸 수가 같대.
반올림. 음.
그래서 어림하기 전 수가 될 수 있는 다섯 자리 수 중 가장 큰 수, 가장 작은 수 물어봤는데 그 문제에서 이건 좀 듣고 쓰자.
네.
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랑 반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가 어떻다?
맞다.
같다.
같다.
같다 이거죠?
같다.
근데 일단 가장 작은 게 만 팔천인 거는 금방 나올 것 같아.
네.
아니요.
아니었구나.
네, 저는 그 가장 큰 수가 많이 나왔어요.
자,
아, 많이 나온 게 아니라 바, 빨리 나왔어요.
만?
아, 자 볼게요. 일단 그 문제에 적혀 있는 게 일, 팔, 네모, 세모, 영이잖아.
네모, 세모, 영.
이거를 올림하거나 반올림하는 거야. 근데 일단 버림이 없죠.
네.
네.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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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가지 방법만 있고 버림이라는 방법이 없잖아. 그럼 일단 여러모로 생각했을 때 얘가 칠이 될 경우가 있을까?
아, 아!
네. 왜요?
왜냐면 봐봐. 올, 이 수를 올림할 거야. 그럼 올림해서 얘가 칠이 될 리는 없잖아.
네.
올림이니까.
그
아.
큰 수가 갑자기 낮아질 리는 없잖아.
상태에서 만드는 아.
그것도 그렇고 반올림은 올림 또는 버림이잖아. 그럼 이것도 이것도 버림해서 얘가 칠 될 리는 없잖아.
약간 저 잘못 이해했어요.
아, 아마.
아까 약간 뭐를 해가지고 만 팔천 땡땡땡이 나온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도요.
아, 아니었어. 이거에다가 이 짓을 해가지고 다른 수가 나오는 거였어.
아, 마음대로 해.
어, 그래서, 그래서 일단 얘가 칠이 나올 순 없어. 첫 번째로 칠이 나올 순 없어.
네.
그럼 일, 팔은 고정이고 얘네 둘에 따라서 변환수가 달라지는 건데 올림하거나 반올림을 한다 해. 자기 자신이 나올 수 있는 것부터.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해서 만 팔천이 나올 수 있는 것부터 우리가 생각을 하고 싶어.
네.
자, 그래서 일단 만 팔천이 나오고 싶어. 그럼 네모 세모가 얼마여야 돼?
네. 영, 영.
그치? 그러면은 일단 가장 작은 경우부터야. 여기가 영영이 아니고서야 더 작은 게 있겠어?
영 점, 아, 마이너스 안 되나?
마이너스도 없고, 그지? 그래서 어, 네모 세모 이 빈칸이 영영일 때부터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자, 그럼 이때 여기가 영영이라면 저거를 올림해보자. 그러면은 지금 네모 세모가 영영이면 만 팔천이 됐죠?
네.
이거 올림하면 얼마야?
만 팔천.
그치, 만 팔천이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반올림 할 거야.
네.
자, 지금 네모 세모가 영영이잖아?
네.
그럼 만 팔천을 반올림하여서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얼마일까?
네, 아니, 만 팔천.
어, 만 팔천!
어, 여기 백의 자리가 영이니까 얘 팔 유지되겠죠?
네.
그럼 이미 가장 작은 경우 나왔네.
만 팔천!
아니, 말투가 왜 그래?
네. 자, 그래서 여기
너가 그랬잖아. 선생님이 먼저 시작했어.
가장 작은 수 뭐가 된다?
난
어.
응.
어, 일단 여기 가장 작은 수는 확정이 됐고요.
네.
자, 그 다음 이제 네모 세모가 달라질 거 아니야.
네.
자, 얘들아, 영영이 가장 작은 경우야. 그럼 저기다 숫자 뭐만 넣어도 커져?
네. 구.
일. <laughs> 영 다음은 일 아니야?
아. 네.
그렇네.
그죠?
영 다음에
어어. 자, 그래서 이번엔 네모 세모에 일을 넣을 거야.
음.
그럼 내가 일, 영을 넣겠어? 영, 일을 넣겠어?
영, 일.
영, 일이겠지? 영, 영 다음엔 영, 일이잖아?
네.
네?
네. 자, 영, 일부터 쭉 다 넣고 싶은데
영, 영 다음에 영 점 일이에요.
자연수만 넣을 거잖아, 우리는.
아, 그렇구나.
어, 여기에 소수 안 넣을 거잖아? 자, 영, 영 다음엔 영, 일이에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건 뭐 뭐야?
구구?
어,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건 구구지?
네.
근데 구구까지 내가 다 넣고 싶은데
네.
네.
문제는 거슬리는 게 반올림이야, 반올림.
네, 맞아.
반올림은 몇 가지는 버려?
사까지요.
사까지를 일단 버려요.
그치? 그럼 네모가 사,
너 사니까 버려.
조용히 해.
네.
네모가 사면 버림이 일어나겠네?
네.
네.
그치? 그래서 거기에서 끊을 거야. 네모가 사일 때. 근데 또 한편으로는 반올림은 얘만 신경 쓰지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되잖아.
네.
네.
그럼 여기는 사이면 되겠는데 여기는 그냥 뭐여도 돼?
세모.
챔, 왜?
세모는 그냥 뭐여도 돼?
영.
영이어도 되지만 신경 안 쓰잖아. 여기 반올림 없으면.
네, 일이어도 되고
구.
구여도 되고.
이여도 되고.
이해되나?
네.
네.
어, 지금 여기가 영영이었는데 이제 영, 일 하나 올렸어.
네.
네.
그럼 그 다음에는 원래 구구까지 다 넣고 싶은데 반올림 때문에 여기 사에서 끄는 거야.
사구.
어, 사에서 끄는 거야. 근데 여기는 영이어도 되고 구여도 되잖아. 반올림은. 그래서 내가 그냥 여기 구라고 생각을 한 거야.
네.
그럼 이제 영, 일일 때부터 사, 구일 때까지 생각을 해보자.
네.
자, 네모 세모가 이렇게 생겼을 때 올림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네모 세모가 영, 일이라면 만 팔천 뭐야?
만.
네?
네모 세모가 영, 일이라면?
아, 만 팔천일.
이상 만 팔천 팔천
에? 만 팔천십.
그치? 만 팔천십이지? 이거지, 이거. 네모 세모가 영, 일이라면?
공일공이다.
그럼 이거 올림하면 얼마 돼요?
네?
만 팔천 아니에요?
그럴 리가.
아니 만 구천.
만 팔천 아니에요?
그럴 리가.
만구천!
만 팔천백?
어?
자, 얘들아.
아, 만오
올림은, 올림은 구하려는 자리, 구하려는 자리 아래를 싹 다 올리는 거라고 했어, 나는.
아래.
반올림?
반올림만 그 바로 아래를 올려주고요.
아,
올림 버림은 그 아래 다 신경 써야 돼요, 다.
네.
싹 다 그냥.
이거, 이거 싹 다 올려. 그럼 얼마 돼요?
만 구천.
저기 앞에 거는 영 있으니까 올릴 게 없어서 그냥 만 구천이 아니에요?
어?
그래, 이게 만구천이
달라.
어?
된다니까,
아니, 영, 일, 영을.
아니 그 앞에 거요. 저기 아니요, 그 앞에 거 아니요, 그 네모 세모 저기 좀 위에 위에 아니 거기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거 물어본 거잖아. 이거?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이거 여기.
거기 저기요 이거 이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아니 그거 말고요 그 위에요. 그래요 그거요.
그 위에요.
어, 이거, 뭐.
거기에서 무- 올림이요.
어.
그거 있잖아 영영이니까 올릴 게 없어서 그냥 만 팔천
올림이요.
어, 없어서 영인 거지.
아니에요? 아 네.
근데 이건 올릴 게 하나라도 있잖아.
없어서요.
네.
여기에 일이 있던, 여기에 일이 있던, 여기에 일이 있던 하나라도 숫자 올리면 올라가는 거야.
네.
하나라도 숫자 있으면.
그래서 십을 우리는 천이라고 만든 거고요. 어, 십이 천이 된 거야. 십이 천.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네모, 세모가 사, 구일 때. 그럼 얼마 돼요? 네모, 세모가 사, 구라면?
만 구천.
만 구천.
만 구천 되지? 그럼 만 구천. 왜냐하면 이 아래를 싹 다 올려줬으니까. 사백구십을 뭐라고 친 거야?
사, 오백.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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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이라고 친 거야. 그래서 얘가 구가 된 거고.
네.
자, 일단 올림을 했다면 이거부터 이거까지 싹 다 천구백 되네요.
네.
자, 이 다음에는 아, 만 구천.
천구백이요?
Thank you. 자, 그 다음에 반올림을 해봅시다. 반올림도 영, 일일 때, 사, 구일 때 다 신경 쓸 거야. 영, 일일 땐 만 팔천.
공일공.
공일공.
그치, 공, 일, 공. 그럼 이거 반올림 해봐. 얼마 돼요?
만 구천.
만, 만 팔천.
아, 만 팔천, 만 팔천.
<laughs>
그치? 반올림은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만 보는 거야. 바로 아래.
네.
얘가 영이니까 올려버려?
버려요.
버려.
버려요. 그래서 얼마?
만 팔천.
만 팔천.
그치? 다 버려서 만 팔천.
공일공이다.
와.
자, 그 다음에 이제 네모 세모가 뭐일 때 신경 써?
만
사십구일 때.
그치?
팔천사십구요.
네모 세모가 사십구일 때. 그럼 만 팔천사백구십.
사백구십.
이거 반올림 해봐.
만 구천.
만 구천.
만 팔천.
만 팔천.
만 팔천.
그치? 여기가 사잖아, 지금.
나도.
백의 자리 사잖아. 얼마 돼? 버려서?
만 팔천.
만 팔천.
그치, 만 팔천. 얘들아, 그럼 봐봐. 지금 영, 일에서 사, 구일 때를 봤는데 올림을 하면 천구백이 되고요.
네.
반올림을 하면 천팔백이 돼.
네.
이거랑 이거랑 지금 같은 수가 됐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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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림을 하면 만 구천이 됐고 반올림을 하면 만 팔천이 됐기 때문에 문제에서 원한 이 같아야 된다 라는 게 통하지 않았어요.
네.
그럼 영, 일에서 사, 구일 수가 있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안 되는 경우야. 그럼 이제 세 번째. 이제 네모 세모가 뭐일 때를 볼까, 얘들아? 사.
오십?
오십에서
그렇지.
오십에서 구십구?
그렇지. 사, 구까지 다 봤잖아, 지금.
어떻게 막.
이제 네모 세모가 오십일 때부터 구십구일 때까지 다 볼 거야.
네.
자, 올림해 볼게요. 네모 세모가 오십이라면 만 팔천?
오십. 아니, 공오공. 아니요?
네모 세모가
오공공.
아, 오공공.
맞히는 것 같아서 너무
오십, 오십. 그러면 만 팔천
오공공.
오공공.
오백. 오백, 예.
아, 뭐, 왜 이러냐.
자, 만약에 이거라면 이거 올림해봐. 얼마게?
망했다.
만
그렇지. 여기 올릴 게 있으니까 팔은 구가 되고 그 밑에는 천 됐으니까 영 영 영.
영 영 영 영 영
그 다음에 이제 구구일 때 만 팔천 얼마야?
구십 구백구십.
그렇지. 구백구십.
맞췄어.
이거 올림하면 얼마예요?
만 구천.
그렇지. 올릴 거 있으니까 올려서 구 됐죠?
네.
이거 올려도 구, 저 뭐야, 만 구천 되네.
네.
어, 이때도 만 구천 돼, 올림은. 이제 우리 반올림만 보면 돼요.
네. 네.
자, 반올림. 일단은 네모 세모가 오십일 때. 그럼 오십에다가 영 하나 더 붙이고 이거 반올림 해봐. 뭐 돼요?
만 구천이요.
만 구천.
그치? 요거 오니까 올림 범위지? 그러면 만 구천. 이제 네모 세모가 뭐일 때?
만, 아, 구구.
그치? 네모 세모가 구구일 때. 그러면은 구백구십이 되겠죠?
네.
자, 이거 반올림.
만
만 구천.
그치?
구천.
요거 반올림 해가지고 만 구천. 그럼 얘들아, 지금 올림해서 뭐 됐어?
만 구천.
만 구천.
만 구천 됐죠? 반올림해서 뭐 됐어?
만 구천.
그럼 같죠?
네.
네.
그러면 얘 둘이 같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지만 이거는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금 잘 봐요. 여기에서 또 멈추면 안 되는 게 가장 작은 경우에는 이거고 가장 큰 경우가 지금 우리 봐야 되잖아.
네.
근데 가장 큰 경우가 만 구천이면 안 되는 거거든? 문제에서 원한 건 만든 수를 원한 게 아니야. 네모, 세모가 가장 작은 경우, 가장 큰 경우 물어본 거거든? 지금 가장 작은 경우에는 우리 네모, 세모에 뭐 넣었어?
만 팔천.
네모, 세모에.
영영.
영, 영,
네모, 세모에 영영 넣었지? 그러면은 가장 작은 경우에는 네모, 세모가 영영이니까 만 팔천인 거야. 자, 근데 가장 큰 경우는 이쪽이잖아.
네.
네모, 세모에 오십 넣을 거야? 구십구 넣을 거야?
구십, 구십구.
그치? 가장 큰 경우 물어본 거니까 가장 큰 경우에는 네모, 세모에 뭐 넣어야 돼?
구십구.
구십구. 그래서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만 구천.
만 팔천, 만 팔천구백구십.
만 구, 만 구천.
그치, 만 팔천구백구십. 그래서 답이 작은 경우, 큰 경우인 거예요. 이게 답이면 안 되고.
네.
어. 이거 넣어서 만 팔천구백구십. 이해 안 된 거 있는 사람?
포스트잇 한 개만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포스트잇.
시간 좀 드릴게요.